안녕하세요, 러브제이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플라이 스티치, fly leaf라고도 많이 하는데 이 책에서 우리 번역본에는 fly stitch라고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잎을 해볼게요. 지금 사진에서도 보면 얘가 거칠게 돼 있죠. 똑 고르게 안 돼 있으니까 선생님들도 너무 막 반듯하게 하는 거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우선 첫 번째 스티치는 스트레이트로 한번 놔주세요. 잎 크기 전체에 중간까지는 놔주셔야 다음 거 놓기가 조금 더 좋으세요. 이렇게 하시고 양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신 다음에 가운데로 이렇게 실이 걸리도록 바늘을 빼주신 다음에 딱 가운데에 고정을 한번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반복해서, 이게 fly stitch잖아요. 이거를 반복해서 이 나뭇잎의 면을 채우시면 되세요. V자로, 그리고 수출을 걸렸어요. V자로 바늘을 빼시고 가운데 고정을 해주시고 다시 위로 보내셔서 V자로 바늘을 빼시고 다시 위로.
이렇게 놓고 나면 가운데 잎맥은 끝났는데 양쪽이 아직 멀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양쪽을 스트레이트로 해주시면 되세요. 나뭇잎에 이 잎의 모양을 잡아줘가면서 스트레이트로 이 면을 다 채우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놓고 나신 다음에 앞에 수를 놓으면서 이렇게 벌어졌던 부분에 마음에 안 드시면 스트레이트를 한 번씩 사이사이에 넣어서 나뭇잎의 느낌을 다듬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래서 스트레이트를 넣으셔서 나뭇잎의 모양을 이렇게 다듬어서 놓으시면 된답니다. 수국의 이 나뭇잎 자체가 이렇게 매끄러운 이렇게 떡잎처럼 안 생겼어요. 실제로도. 그러니까 이 잎들을 자유롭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자유롭게 조금 삐뚤삐뚤 하더라도 이렇게 놓아보세요. 감사합니다.